안녕하세요. 소년간호사입니다. 임상에서 오늘도 열심히 근무하시는 간호사 선생님들, 대체로 연차가 3년차쯤 된다면 이런 고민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대학원 석사 과정을 해볼까? 실제로 저희에게도 질문을 많이 하기도 하고 저희가 많이 권하기도 합니다. 간호 학생 선생님들께 대학원 석사는 어떤 과정일까요? 제목처럼 정말 교수가 되기 위한 과정일까요? 그래서 오늘은 대학원 석사에 관해서 저희 소년 피셜을 부려보려고 합니다. 저희의 경험적인 견해를 바탕으로 말씀을 드릴 거라서 오늘은 정말 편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간호학 석사는 어떤 것을 말할까요? 저희가 각 대학 홈페이지에 가서 이렇게 둘러보면은 두 가지 키워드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간호 전문화, 두 번째는 연구입니다. 간호 전문화는 임상에 계시는 모든 선생님들이 다 가능하다고 봅니다. 한 분야에서 자신의 전문성을 뿜뿜하는 것이 간호 전문화 아니겠어요? 저희가 생각하는 간호학 석사의 핵심은 연구입니다. 간호학 석사에서는 각자의 연구를 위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웁니다. 저는 간호학생 때 공부도 진짜 안 했어서 제 학사 논문이 어떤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하라는 대로 따라갔을 뿐이죠. 그래서 석사 과정에서 모든 것을 새로 배웠습니다. 간호 연구는 뭔지, 이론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통계 분석은 어떻게 하는지 등등. 석사 과정에서는 이런 연구 방법을 기본적으로 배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상급 간호학에 대해서 자기가 원하는 수강 목록에 맞춰가지고 배울 수 있습니다. 간호학 박사는 자신의 연구에 더 전문화된 과정이 필요하겠죠. 저는 안 해봐도 모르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석사를 하면 어떤 이득이 있을까요? 첫 번째, 자신의 연구 논문이나 연구 업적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간호대학 교수 모집에 응시할 수 있다입니다. 많은 간호사분들이 탈임상이라는 것을 말하죠. 대학 교수로 임용되려면 박사 학위는 있어야 하지만 석사 학위 그리고 권위 있는 학회지에 게재된 연구 논문 등의 업적이 있다면 조건부 채용이 가능해집니다. 조건부 채용으로 일단 채용되기만 한다면 교수직을 하면서 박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제도는 대학마다 다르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탈임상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임상에 계시면서 지금은 괜찮지만 나중에 힘들어서 그만해야 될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보험과 같은 자격이 될 수도 있겠네요. 두 번째, 임상에서 활용할 수 있는 간호의 정보들이 넓어진다. 석사 과정에서는 연구 논문 작성을 배운다고 했잖아요. 연구 논문 모두 근거입니다. 흔히 말하는 근거 기반적 간호를 실현하기에 최적화될 수 있습니다. 연구 논문을 작성하려면 먼저 읽어야 됩니다. 뭔가 한 줄 쓰려면 엄청 읽어야 돼요. 실제로 저도 석사 과정을 통해서 논문 읽는 방법을 먼저 배웠고, 또 중요한 것은 검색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좋은 논문들이 많이 있지만 이걸 찾아내는 것도 어렵습니다. 서칭해서 찾아내고 임상에 적용하고, 이게 가장 이상적 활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근거를 찾아내서 임상에 활용하는 실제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소년 환자분요.
네.
IV 3일째인데 지금 체인지를 해야 되는데 잘 안 돼가지고 혹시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김소년님 오늘 PICC 예정 아닌가요?
아, 맞아요. PICC 예정이긴 합니다.
근데 IV를 굳이 바꿔야 되나? 저 뭐 감염이나 일열, 뭐 수액 폐색 이런 증상 같은 거 있어요?
아, 그런 거 없이 클리어하긴 한데 PICC 또 오늘 오후라서 일단 3일은 지나버리니까 데이폰 선생님한테 뭐라고 인계를 드려야 될지.
네. 네. 저희 그 16년도 INS 지침에서도 임상적 징후에 따라서 정맥관을 교환하도록 권장하고 있어요.
네.
불필요한 교환을 하지 말라는 지침이죠. 뭐.
아,
저희 원내에서도 IV 교환 주기를 3일로 지금 정하고 있긴 하지만은 지금 오늘 PICC 예정이고 PICC하고 말초정맥관을 다 제거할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교환하는 건 환자분에게 더 불편감만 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감염이나 이런 증상이 없으니까 그대로 유지하도록 하고 제가 대입번 선생님 오시면 말씀드릴게요.
네. 네. 아, 네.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실제로 이런 전문 서적이나 원내 지침들은 연구 논문을 근거로 합니다. 1 더하기 1은 2다. 이런 연구 결과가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많이 모이게 된다면 이게 바로 지침이 되고 이게 전문 서적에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연구 논문도 연구 통계 방법이나 결과 이런 거에 따라서 신뢰도가 나뉘게 되는데 권위 있는 학회지에 실리게 되는 경우 그 신뢰도가 엄청나게 상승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어려워요. 어쨌건 학위 논문이던 어디 학회지에 실리는 논문이던 다 신뢰성이 있는 자료입니다. 연구 논문은 그렇게 짜여져 있어요. 이 과정을 다 증명을 해야 되고 옳지 않다면 게재가 안 됩니다. 저도 학사 때는 하나도 몰랐는데 석사를 나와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자, 세 번째, 문제 상황 대처 능력이 길러진다. 연구 논문의 시작은 문제의 발견입니다. 어떠한 문제를 발견해서 이거에 대한 자료를 조사하다 보면 이런 중재를 하면 좋아지겠구나 라는 예상을 하고 그 가설을 증명하는 것이 중재 연구죠. 임상에서 QI라고 들어보셨죠? 질 향상. 이것도 문제 해결 과정입니다. 어떠한 문제를 개선하는 활동을 말하는 것이죠. 저도 부서 내에서 QI 팀원으로 매년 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환자와의 공감 증진을 위해서 환자 체험 활동을 시행했습니다. 저도 기관 내 삽관을 한번 해봤는데 와, 정말 힘들더라고요. 이거 진짜 못할 일이더라고요. 아무튼 문제를 발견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 이런 과정이 석사 과정을 나오면은 조금 더 확연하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간호사로서 더 열정적으로 변할 수 있다. 이것은 개인적 고백이지만은 저도 솔직히 임상생활이 힘들어서 3년만 딱 채우고 대학원 과정 나온 다음에 다른 진로를 선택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대학원 과정이랑 저희 ICU 생활을 같이 하다 보니까는 임상생활이 조금씩 재밌어지더라고요. 중환자실은 매번 뭔가 바뀝니다. 어떠한 문제점이 있으면 이를 개선하려고 시도를 하고 실제로 개선된 사례, 해외 사례를 가지고 와서 적용하고 그 효과를 평가하고 나름 재밌더라고요. 주변에서도 좀 그런 것이 있잖아요. 뭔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바뀌지 않으면 드는 무기력함? 이런 것이 ICU에서는 덜합니다. 환자에게 뭐라도 하나 좋다고 하면은 그거를 시행하는 곳이 바로 ICU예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제가 대학원 과정을 하지 않았더라면 지금 임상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맞아요. 다음으로는 석사 과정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실제적 베네핏, 이게 중요하지 않겠어요? 이러한 이점들은 연구 활동과 관련이 있습니다. 첫 번째, 연구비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의료기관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대학병원의 경우에는 연구활동비 지원 활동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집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직무개발 연구라고 해서 좀 소규모의 연구에 대해서 지원을 약 매해 100만 원 정도의 한도 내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교수직을 꿈꾸시는 분들이라면은 임상에서 이런 연구 지원비를 받으면서 연구활동을 하게 된다면 그 모든 결과들이 다 자신의 업적이 되므로 매우 괜찮은 베네핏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학술대회나 학회지 참석 등에 대해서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이 점이 매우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구비 지원을 받으면서 연구활동을 하고 완성된 연구를 학술지나 이런 학술대회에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학회지나 이런 학술대회에 참석을 하게 되는데 이 참석 경비를 병원에서 지원을 해줍니다. 국내에서는 큰 메리트는 없겠죠. 이 메리트는 바로 해외에서 발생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서도 중환자 전담 교수님의 도움을 받아 유럽 중환자의학회에 연구 논문 하나를 보냈었고 이게 포스터 발표로 채택이 됐었어요. 그래서 독일 갔다 왔습니다. 이제 여러 나라 사람들, 간호사 사람들과 만나서 소통하고 이런 의료기기나 이런 것도 다 봐보고 해서 견문이 굉장히 넓어지는데 이 과정을 출장이라는 명목으로 갔다 오게 되고 갔다 오면 제 통장으로 경비가 입금이 됩니다. 유럽 같은 경우에는 약 300만 원 정도까지 경비가 나와요. 비행값이 비싸니까요. 특히나 저도 그때 알았었는데 이런 해외에서 열리는 학술 대회들은 많은 나라의 참석자들을 모아야 이제 성황이 되므로 웬만한 기준을 넘어서면 포스터 발표라도 다 채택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호사 선생님들도 이런 점을 기억을 해두셨다가 지금은 물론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졌지만은 조금 있으면 나아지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실제적으로 얻을 수 있는 이점을 적극적으로 얻으면서 연구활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활동은 인사고과 점수에도 반영이 돼서 승진고과 등에 대해서 적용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학업활동이 많아진다면은 병원에서의 근무 환경과 시간 강사 등의 겸직을 같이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대학원 석사 과정에 대해서 실질적 베네핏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이 대학원 석사 과정을 나오기까지 어려운 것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대학원 석사 약 2년이 걸립니다. 2년 동안 병원에 근무하지 않고 있으면은 문제가 안 되겠지만은 병원에 근무하고 있으면 수업에 참석하기 위한 시간 조정이 필요합니다. 평근무 같은 경우에는 반차, 연차 등을 쓰면서 수업에 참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되고요.
교대 근무 같은 경우에는 수간호사 선생님의 협조를 받아서 자신의 근무를 조정하는 것이죠. 자신의 근무 조정이 필요한 거는 부서원들의 또 협조가 필요한 상황이므로 뭔가 대학원 과정을 하고 싶다던가 하고 있다던가 하는 간호사 선생님들은 부서 일을 더 잘해야 돼요. 부서 일도 못하면서 그런 거 협조해 주겠어요, 부서에서? 훨씬 잘해야 됩니다. 저희 학생 선생님들이 나중에 병원에 입사해서 대학원 과정을 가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 병원에서 대학원 과정을 어떻게 지원을 해주고 있는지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과 학업의 병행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일도 어려운데 일 끝나서 쉬지도 못하고 수업 들으러 가야 되고, 쉬는 날 좀 쉬어보자니 과제해야 되고 정말 어려워요. 따라서 시간 관리를 정말 잘해줘야 돼요. 그래서 대학원 과정을 희망하는 경우에 이런 과정이 자신이 소화가 가능한지를 먼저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그 다음 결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대학원 석사 과정을 마쳤는데 이런 실제적 베네핏들을 얻지 못한다면 내가 석사를 왜 나왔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저는 대학병원이라서 앞서 말씀드린 지원들이 가능했던 거지만은 자신이 근무하는 병원에서 이런 이득들을 제공을 해줄 수가 없다? 그러면 얼마나 힘 빠지겠어요. 그래서 임상에 계시면서 석사나 박사를 나온 사람들이 모두 다 임상을 떠난다 라는 인식이 조금씩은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이런 과정을 나온 사람에 적극적인 지원을 해준다면 떠나겠어요? 임상에 남아있지. 부디 여러 의료기관에서도 이렇게 노력하는 간호사들을 붙잡아 둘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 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많이 듣는 Q&A를 정리해봤습니다.
그런데 그 일반 석사 과정하고 전문 간호사 제도는 다른 건가요?
간호 석사 과정과 전문 간호사 과정 모두 다 석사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간호학 석사를 나왔잖아요. 제가 전문 간호사 과정을 하고 싶어 한다? 그러면은 석사 과정을 두 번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대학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 이런 제도나 과정 등에 대해서 참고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금 대학원 과정을 하고 있는데 논문 통과는 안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경우에서 제가 논문을 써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쓰지 않아도 될까요?
제 생각으로는 석사 과정으로 인한 실제적인 이점은 연구 활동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석사 과정 나올 때 꼭 학위 논문을 작성해 보길 권해드립니다. 석사 과정을 할 때야 지도 교수님의 적극적 지원을 받지만은 석사 과정 다 나오고 나중에 논문 쓰려고 해서 지도 교수님 찾아가면 지도 교수님도 바쁩니다. 신경 써줄 틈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석사 과정 하면서 좀 힘들더라도 지도 교수님 붙들어 가면서 석사 논문 꼭 취득하시길 추천합니다.
석사과정은 이름 있는 대학에서 해야겠죠?
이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름을 따지셔야겠죠. 개인적 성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업적에 무슨 대학교 이름이 들어가길 원하시는 분들은 그쪽으로 가셔야 되는 거고, 제가 생각하기로는 대학 이름보다는 지도 교수님에 따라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대학원 과정에 있어서 지도 교수님의 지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지도 교수님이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으시고 어떤 경력을 가지고 있고 이런 것이 자기와 잘 소통될 수 있는지를 따져보셔야 대학원 과정이 원활히 진행됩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서도 대학원 과정 중에서 지도 교수님과 뭔가 마찰이 생겨서 대학원 과정을 아예 중단해버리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오늘은 간호학 석사 과정에 대해서 소년피셜을 부려봤습니다. 소년피셜, 딱 저희의 생각을 말씀드린 거니까 그 정도만 받아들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바라는 점은 부디 연구 논문 활동을 임상에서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석사나 박사 등을 취득하신 분들이 임상에 계시기보다는 취득 후 다 학교로 가버려요. 문제는 임상은 너무 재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는 거죠. 하루가 다르게 치료 방법이 바뀌고 의료 장비가 바뀌고 학교에 계시다 보면은 이 임상이 변화하는 것을 잘 캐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임상과 학교의 갭이 발생하는 것이죠. 의사의 경우 병원 업무와 학교 업무 겸직을 합니다. 병원과 학교 정말 유기적으로 잘 연결이 돼 있어요. 최근에 코로나 사태에서 감염병 관리를 어떻게 한다 이런 거를 학교에 가서 수업하시고 관련된 거를 연구하시고 정말 부럽죠. 간호사는 왜 이게 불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 겸직이 안 되니까 병원에 계시지 못하고 다 학교로 가시는 것이죠. 그래서 간호계에서도 이런 열정 있는 간호사분들에게 제도적 뒷받침을 통해서 학교와 병원 이 격차를 줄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습 나오는 학생들한테 대체로 물어보면 이런데요, 실제로. 아, 요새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가서 간호사 선생님에게 물어봐. 이렇게 한대요. 연구 논문을 작성할 줄 아시고 많이 작성하시는 분들이 병원에 계시지 않고 학교에 가 계시니까 학교에서 저희 병원을 보질 못하는 상태에서 발행되는 연구 논문들 임상에서 재미가 없어요. 와닿지도 않고요. 아쉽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교육 영상을 제작하는 입장에서 많은 연구 논문들을 검색을 해보게 되는데, 와, 이건 진짜 괜찮다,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하는 논문들은 따로 다 저장을 해놔요. 그럴 때마다 저자를 저희가 살펴보는데 거의 대개 임상에 계신 분들이 작성한 논문이더라고요. 서울대학교 병원, 아산병원, 삼성병원 이런 대형 병원에서 근무하시는 간호사 선생님들이 직접 논문을 작성을 하시는 것이죠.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역량이 좀 부족해서 불가능하겠지만은 저보다 훌륭한 간호사 선생님들이 임상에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 분들에게 힘을 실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이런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 병원들이 있다면 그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걸 홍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희 병원도 아, 다른 병원 이렇게 하고 있구나, 우리도 이렇게 해볼까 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도 제가 간호사 생활을 하고 있으면 조금씩 좋게 좋게 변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디 저희 소년간호사를 시청해주시는 많은 간호사 선생님, 그리고 간호사가 될 학생 선생님들 분들께서도 저희와 공감해 주셔서 간호사의 전문성을 확대하는 활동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